안녕하십니까. 2024년 5월 27일 월요일 바른신학이단연구소의 변광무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평안하시기를 바랍니다. 손기철, 이현래, 정병진. 지난 시간 좀 복습을 해볼까요? 좀 이상한 사실은요. 이현래라고 하는 사람만 고신교단에 의해서 2009년에 이단이라고 이렇게 규정이 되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더 심각하다고 하는 사람, 또 많은 영향을 끼치는 정병진을 하는 자도 그렇고요. 손기철이라는 사람은 아주 심각합니다. 그런데 어느 교단에서도 이단 규정이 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왜 이런 일이 있는 걸까요? 한국교회가 지금 이단 규정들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이게 지난번에 살펴봤던 겁니다. 그러니까 말씀과 성령을 나눌 수 없습니다라고 말하면서 말씀이 성령이고 성령이 말씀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양태론적, 그리고 전형적인 진술이 바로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시고 성령님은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루뎀의 설명을 들어서 같은 분이 구약에서 또 신약에서 오순절에서 이렇게 활동하는 것으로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양태론적 설명의 좀 특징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정천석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신천지 집단의 강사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어떻게 설명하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성경에서의 부활은 무엇일까요? 이 양태론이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될 게요. 양태론은 부활과 연결된다. 자, 따라해 보십시오. 양태론은 부활론과 관련된다. 이 양태론이 부활에 상당히 영향을 미쳐요. 자, 지금 부활은 무엇일까요? 자, 신천지 집단도 양태론적인 그런 사고 체계가 어느 정도 있습니다. 부활이란 죽었다가 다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죽은 육신이 다시 사는 것을 육적 부활로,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일이었습니다. 영적 부활은 육신은 살아사는 그 속에 죽은 영이 다시 사는 것입니다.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적 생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에스겔 37장의 예언을 볼 때 죽은 육신이 살아나는 것처럼 보였으나 요한복음 5장에 성취된 내용을 보니 살아나는 것은 육신이 아닌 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63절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 여러분들 이단을 연구할 때 여러분들이 아주 주의 깊게 살펴야 되는 것이 바로 이런 부분인데, 요한복음 6장 63절 여러분 외우십시오. 자, 이것은 베레아 계열 그리고 짝풀이 계열, 그러니까 김백문계 짝풀이 계열은 다 이 구절로 미혹을 해요. 이것을 오해합니다. 이것을 억지로 해석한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어떻게 양태론으로 만들어가는지 제가 좀 살펴볼 것입니다. 자, 보십시오. 자, 김기동이라고 하는 자는 이제 베레아 계열이지 않습니까? 이제 이 사람은 이제 장막성전 계열입니다. 신천지 계열은 신천지 이만희라고 하는 사람은 박태선의 영향을 받았어요. 이건 베레아 계열이에요. 조금 질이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똑같아요. 갖다 쓰는 그런 성경 구절이 요한복음 63절 똑같죠? 똑같죠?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며 그분의 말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이 말을 왜 강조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이 사람들이? 말이 영이다. 하나님은 거룩한 영이다. 거룩한 영은 성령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이다. 지금 이거 짝풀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상용 수법이에요. 요한복음 6장 63절은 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상용 수법이라는 것입니다.
자, 좀 더 볼까요? 자, 이만희라고 하는 사람도 요한복음 6장 63절을 강조해서 말하는데 베레아 계열의 김기동이라는 사람도 이 사람들이 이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짝풀이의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나중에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말씀드릴 것입니다. 자, 김풍일이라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짝풀이 계열이에요. 김풍일, 살려주는 영. 자, 이 고린도전서 15장 45절도 여러분들 반드시 좀 외웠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요한복음 6장 63절과 연결해서 사용하는 구절이 짝풀이적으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 말씀으로 보면 살리는 것은 영이니 하니까 살려주는 영인 줄로 믿습니다. 영이니. 자, 따라하라는 거죠. 살려주는 영이 마찬가지예요. 육은 무익하니라. 다 같이 내가라는 것은 예수님을 말합니다. 자, 중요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말합니다. 내 말이, 자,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다, 성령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영이라는 말은요, 예수님이, 그러니까 로고스가 성령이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에요, 원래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이 성령이다, 성령은 말씀이다 이렇게 짝풀이를 지금 만들려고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교인들이 아멘하고 미혹되죠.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살려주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자, 이 구절을 지금 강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양태론적으로 이끌 때 이 사람들이 사용하는 구절이에요. 좀 이렇게 똑같습니까? 베레아 계열. 아까 지금 김기동이라고 하는 자를 봤죠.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 이 사람은 이제 왜곡된 킹덤 신학을 말하면서 선포라는 말을 강조해요. 우리의 말도 지식이나 정보가 아니라 이제 이게 교리경시주의입니다. 영이고 생명이라는 말씀. 그것을 여러분들이 믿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불건전한 신비주의로 이끌 때에도 이제 이 말씀이 사용되는 거예요. 양태론과 불건전한 신비주의로 몰아갈 때 요한복음 6장 63절이 사용된다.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는 늘 내 마음과 내 감정대로 말했기 때문에 그것은 정보와 지식밖에 되지 않았지만 이제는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자, 보십시오. 여러분들 여기서 몇 가지 이단성을 발견해야 돼요. 그게 교리경시주의가 나타날 뿐만 아니라 이원론 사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이미 올린 영상이 있지만 손기철 장로라고 하는 사람은 종교의 영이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종교인과 하나님의 자녀를 구분합니다. 지금 여기서도 나타나죠. 그러니까 정보와 지식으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뭔가 다르다. 하나님의 자녀는 뭐라고 했습니까? 기억나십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나타나야 된다. 양태론적인 예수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안에 성령이 계시다라는 것은 동시에 예수님이 계신다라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이 능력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것을 선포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뭐 쓰러지고 넘어지고 뭐 여러 가지 이상한 현상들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지 그것을 이 사람은 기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적과 능력과 표적이 나타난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그것은 성령 훼방죄죠. 왜? 악령에 의한 그런 역사를 성령이라고 말하기 때문이에요. 미혹의 역사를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다라고 말하기 때문에 그것은 성령 훼방죄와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입술로 선포하는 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것을 믿기를 축원합니다. 믿는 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라고 말합니다.
윤석전이라고 하는 자도 똑같죠. 김기동이라고 하는 자에게 영향을 받은, 그에게서 배운 윤석전이라는 자도 하나님이 다같이 내 말은 영이니 강조하죠. 예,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침투하는 순간에 영적 존재임을 알아야 해요. 물론 이제 그 윤석전이라는 사람은 영적 존재라는 표현을 통해서 또 미혹하는데요. 아무튼 이 말씀이 내게 침투하는 순간에 영적 존재이다라고 말하면서 이제 이 사람도 양태론적 진술로 이제 미혹하는 사람입니다. 간략하게 이 요한복음 6장 63절을 통해서 양태론적으로 미혹하는 것을 살펴보았는데요. 나중에 조금 더 깊게 살펴볼게요. 지금 당장은 여러분들 이해가 안 갈지라도. 자, 이 문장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제가 어떻게 질문을 던졌냐 하면요. 제가 이렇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통개혁파에서는 인간론 2분설을 말할까요? 아니면 3분설을 말할까요? 제가 왜 이 질문을 던질까요? 이 표현들을 잘 보세요. 여러분들을 이렇게 사람들이 발언을 할 때 잘 유심히 따져봐야 됩니다. 육과 영만 말했네? 이 사람들, 신천지인들은 2분설인가? 인간론 2분설인가? 영혼과 육체만 말하는 것인가? 아니면 영혼, 육 이렇게 각각 3분설로 말하는 것일까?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질문을 던진 거예요. 여러분들이 한번 신천지 교설을 연구해서 답변 한번 해보세요. 직접 연구를 해봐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물고기를 잡아주는 것은 시간 낭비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직접 연구하고 검토하고 살펴봐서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물고기를 낚아보시길 바랍니다. 강사는 영과 육에 대해서만 말하고 있는데 신천지는 2분설을 따를까요? 3분설을 따를까요? 그리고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적 생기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라는 강사의 설명이 옳은가요? 다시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적 생기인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잘 보세요. 영적 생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 자, 영이 죽었다는 것은 영적 생긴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것. 이게 지금 신천지 교리에서 나온 표현이에요. 여러분들 잘 모르겠죠? 헷갈리죠? 모르겠죠? 그러나 연구를 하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 이 사람 봐라. 수쓰고 있군. 잘못된 교리를 전파하고 있군. 만약 설명이 잘못되었다면 어떻게 설명하는 것이 옳을까요? 또한 육적 부활과 영적 부활을 강사의 설명과 같이 구분하는 것이 성경적 진술에 부합한가요? 잘 보십시오. 그러니까 육신이 살아나는 것은 육적 부활이고요. 죽은 영이 살아나는 것? 이거 왠지 어떤 면에서 보면 중생을 말하는 것인가? 정통신학적 관점에서 보면 성령께서 어떤 사람들에게 임했을 때 중생이 일어나잖아요. 거듭난다라고 하는 것. 그것이 영이 죽었는데 영적 생기 하나님의 말씀이 생겨나는 것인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영적 부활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면서 중생을 말하면서 이제 좀 만들어가면 이게 이제 미혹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강사가 살아나는 것은 육신이 아닌 영이라고 했는데 요한복음 5장 몇 절을 염두하고 있으면 이와 같은 설명이 옳은가요? 자, 여러분들이 한번 직접 살펴보십시오. 요한복음 5장에 성취된 내용을 보니 몇 장 몇 절인지는 얘기를 안 했어요. 살아나는 것은 육신이 아닌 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6장 63절 이렇게 얘기를 하죠. 아까 얘기했던 강사의 말과 같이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는 말씀은 한국교회 상당수의 모든 짝풀이계 이단들, 그러니까 이단 분별법이에요. 요한복음 6장 63절을 강조하면서 뭔가 말할 때 여러분들은 귀를 쫑긋 세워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이제 짝풀이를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절이 이제 이사야서 34장 16절부터 17절인데요. 이들이 이사야서 34장 16절 17절을 통해서 양태론으로 미혹할 때 쓰는 상용 구절인가요? 우리는 이 구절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영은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옳을까요? 양태론과 관련이 있을까요? 성령은 말씀, 말씀은 성령. 이게 이제 양태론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사람들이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구절이 이제 짝풀이의 근거 구절이 되는 것입니다. 킹제임스 유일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이송오, 김경환, 정동수 이런 사람들은 이제 시편 12편 6절, 7절 이런 말씀을 가지고서요. 그들의 성경 보존론의 근거를 삼지요. 그리고 이제 인터콥 같은 경우는 마태복음 24장 14절을 강조를 해요. 그러면서 이제 어그러진 그 변질된 세대주의 신학을 섞어서 가르침으로써 미혹합니다. 짝풀이 계열에서는 이 구절이 아주 핵심이에요. 이거 외우시기 바랍니다. 이사야서 34장 16절 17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책에서 읽어보라. 하나님의 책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다. 하나님의 책들은 짝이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말이 옳을까요? 이거는 하나님의 입이 명령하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하신 것이고 하나님의 영이 이것을 모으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러한 설명이 옳을까요? 제가 다음 시간에는 이렇게 말하는 이단들을 제가 다 보여드리고요. 이러한 해석의 문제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사야서 34장 16절 17절, 그리고 요한복음 6장 63절, 그리고 그것과 연결시키는 고린도전서 15장 45절을 잘 기억하십시오. 물론 창세기 2장 7절도 있는데요. 이거는 나중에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세 세트예요. 창세기 2장 7절, 고린도전서 15장 45절, 요한복음 6장 63절 이렇게 가면은 바로 뭐가 만들어지냐면 양태론이 그냥 만들어지면서 심지어는 신격화까지 이루어지는 것이 이제 이런 구절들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라는 사실. 그리고 더군다나 이렇게 짝풀이를 이뤄갈 때 아까 기반 베이스 구절이 이사야서 34장 16절부터 17절이라는 사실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른신학이단연구소 변광무였습니다.